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주중 동안 지치신 몸과 마음이 회복되시는 주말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현재 리플의 가격은 약 455원입니다. 어제 속보로 고용지표와 그리고 리플 가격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고용지표 결과도 그렇고 또 현재 딱히 큰 호재가 없는 상태에서 리플의 가격이 450원 전후를 오르내리면서 가격적으로 정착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 발표된 고용지표 결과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보니 골디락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즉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수준이다. 그렇지만 연준의 공격적인 긴축에는 힘을 실어주는 데이터였다는 것이 전반적인 평입니다. 즉 연준이 지난 잭슨홀 미팅에서 공격적인 긴축을 선포한 상태에서 고용지표 결과 역시 예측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리플을 포함해서 암호화폐와 그리고 증시 가격에 변동성을 줄 만한 것은 9월 13일에 발표되는 CPI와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대외적인 지정학적인 요인으로 보입니다. 현재 러시아 가즈프롬은 유럽으로 향하는 가스관 폐쇄 통보일이 지났음에도 가스관 공급을 재개하고 있지 않은데요. 더불어서 G7이 러시아산 석유 가격 상한제를 시행하기로 합의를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러시아는 러시아 유가 등 에너지 가격을 규제하는 나라들에게는 러시아산 에너지를 팔지 않겠다고 선언한 상태입니다. 이는 결국에 향후 인플레이션에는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대외적인 요인도 함께 모니터링 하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리플의 플랜에도 있듯이 리플이 화폐로서 역할을 쭉쭉 뻗어나가고 있는 기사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스코틀랜드 암호화폐 스타트업 알바는 향후 예상되는 스코틀랜드와 영국 사이의 정치적 분리를 위해 스코틀랜드 중앙은행과 협력해서 국경을 넘는 결제 화폐를 만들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리플 XRP 레저와 그리고 리플 XRP를 상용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알바 관계자의 이야기인데요. 함께 살펴보시면 알바 관계자 클레어는 새로운 디지털 화폐인 알바와 함께 새로운 스코틀랜드 지폐를 통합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며 스코틀랜드는 미국 달러가 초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다음 금융위기 이전에 새로운 통화를 시행하는 첫 번째 국가가 되기 위해 신속하게 행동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클레어는 현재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를 XRP 레저와 통합하는 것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 줄리아의 경우 팬데믹 기간 동안 스코틀랜드에 대한 영국 은행의 지원에 매우 실망했으며 스코틀랜드의 자금의 많은 부분이 부동산과 법적 비용을 유지하기 위해 영국 왕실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줄리아는 영국 파운드와 그리고 XRP와 함께 상호 운용 가능한 스코틀랜드 화폐를 만드는 것을 돕기를 원한다고 하고 있고요. 알바 수석 경제학자 조지 역시 파운드 인플레이션이 2022년에 13%로 예측되는 등 파운드화가 심각한 문제로 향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스코틀랜드 투자자들은 파운드보다 알바에서 안전을 찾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코틀랜드가 CBDC에 있어 리플의 XRP 레저를 가장 먼저 상용하면서 동시에 리플의 XRP를 상호 운용하는 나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우선 스코틀랜드가 영국으로부터 독립이 되어야 하는데 지난 2014년 부결 이후에 내년 말에 다시 한번 국민투표를 강행하겠다고 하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애틀에 본사를 둔 웹3 핀테크 기업 스테이블리가 리플과 제휴해서 리플의 XRP 레저에서 자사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리플은 USDS라 불리는 스테이블 코인을 리플의 XRP 레저에 통합하기 위해 필요한 지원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공식적으로 밝혔는데요. 스테이블리에 의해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 USDS는 완전 담보 형태로 미국 달러의 1대1 규모로 고정되며 전통적인 금융기관에서 고정되기 때문에 안정적이라고 하는데요. 리플의 XRP 레저를 통해 최초의 규제 준수 스테이블 코인을 결제용으로 구축해서 초고속, 저비용, 탄소 중립 퍼블릭 블록체인에 접목한다고 합니다. 리플의 XRP 레저가 암호화폐, CBDC, 스테이블 코인에 있어 중심 역할을 하게 될 그날을 위해 조금씩 플랜을 실현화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크로아티아의 한 핀테크 회사가 일렉트로코인과 파트너십을 통해서 사용자가 선택한 암호화폐를 사용해서 자동차 보험 서비스를 디지털 방식으로 직접 구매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도지코인, 테더 등 13개 암호화폐를 지원하겠다고 했는데요. 명품 브랜드뿐만이 아니라 암호화폐가 우리 일상을 위한 결제로 성큼 들어온 것이 느껴집니다. 포브스의 디지털 자산 부분의 데이터 및 분석 담당이 157개의 암호화폐 거래소를 정밀 조사한 결과 보고된 비트코인 거래 데이터와 실제 비트코인 거래 데이터가 극단적으로 일치하지 않는 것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분석에 의하면 보고된 거래량의 절반 이상이 가짜일 가능성이 높다. 포브스는 지난 6월 14일 세계 1, 2 비트코인 거래량을 1280억 달러로 추산했는데요. 이는 여러 출처에서 자체 보고한 물량을 합하면 얻을 수 있는 2620억 달러보다 51% 적은 금액입니다. 이렇게 데이터가 불일치하는 이유를 두 가지로 들고 있는데요. 하나는 거래량 데이터를 바로 위조하고 있는 규제되지 않은 거래소입니다. 그것은 많은 암호화폐 웹사이트들이 순수한 거래량을 기준으로 거래소의 순위를 매기기 때문에 거래소들이 볼륨 수치를 늘리면 즉시 더 많은 가시성을 제공할 수 있고 이로 인해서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할 수 있기에 이를 악용하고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이 같은 과실은 2019년 비트위즈 자산운용이 세계 1위 암호화폐 데이터 사이트인 코인마켓캡의 거래소가 신고한 거래량의 95%가 가짜라는 사실을 밝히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고래들의 워시 트레이딩으로서 큰 주머니를 가진 거래자들이 수요에 대한 잘못된 인상을 만들고 시장을 조작하기 위해 악용하는 불법 관행이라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거래소에 규제가 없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고 합니다. 가장 큰 암호화폐 시장을 가진 나라인 미국이 투자자 보호를 잘못 일삼는 SEC와의 소모전으로 해당 규제를 위한 방향성을 선도할 힘을 잃은 것 같은데요. 하루빨리 되찾기를 바랍니다. 한편으로는 최근에 한국 내에서 불법으로 운영되는 해외 거래소가 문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리플 투자자분들 늘 안전한 투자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준비해 보았는데요. 부디 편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